안녕하세요. 메로나 뉴스입니다. 요즘 배달앱들이 미션 제도를 도입하고 있는데요. 일정 시간 안에 정해진 배달 건수를 완료하면 보너스를 주는 방식입니다. 왜 이런 미션에 집착할까요? 첫째, 배달 플랫폼들은 피크 시간대에 라이더들을 끌어모으기 위해 미션을 활용합니다. 기본 배달료를 낮춰 비용을 줄이고 미션 보상으로 부족분을 메웁니다. 결국 기사들은 보너스를 받으려고 더 뛰어야 하는 상황이죠. 둘째, 무리한 미션이 안전 문제를 낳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쿠팡이츠는 이 시간에 칠 건 배달 시 육천 원 보너스 이벤트를 했는데요. 기사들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목표라며 반발했습니다. 보너스를 위해 과속하게 돼 사고 위험이 커지고 과도한 압박으로 인한 스트레스도 심각합니다. 셋째, 일부 기사들은 미션 제도가 꼼수라고 비판합니다. 배민커넥트에선 미션이 애초에 달성 불가능하게 짜였다는 불만도 나왔습니다. 보상 약속으로 라이더들을 유인해놓고 실상은 값싼 노동만 시킨다는 지적입니다. 결국 배달앱 미션 제도는 회사에겐 효율 전략일지 몰라도 라이더들에겐 위험과 부담입니다. 일 분 뉴스 메로나였습니다.